만약 한 남자의 걷잡을 수 없는 욕망이 평범했던 한 가정을 뿌리째 흔들고 결국 산산조각 냈다면 과연 그 남자에게 남는 건 무엇일까요? 어쩌면 아무것도 남지 않을지도 모릅니다. 오늘 우리는 단순한 불륜을 넘어선 한 가장의 치명적인 선택과 그로 인해 파멸로 치달은 한 가정의 비극적인 서막을 함께 들여다보려 합니다. 평범했던 행복이 어떻게 한순간에 무너져 내릴 수 있는지, 그리고 그 돌이킬 수 없는 선택의 대가가 얼마나 잔혹할 수 있는지를 생생하게 추적하며 우리 모두가 공감할 수 있는 인간 본연의 욕망과 책임의 무게에 대해 깊이 사색하는 시간을 가져볼까 합니다. 이 이야기는 김민준 씨의 가정에서 시작됩니다. 그의 가족은 누가 봐도 완벽하고 행복해 보였습니다. 햇살 가득한 거실에서 아이들이 제잘거리며 뛰어놀고 아내는 따뜻한 미소로 그들을 지켜보며 평화로운 일상을 만들어냈죠. 가족여행에서 찍은 사진 속에는 환하게 웃는 네 사람의 모습이 담겨 있었고 그들의 행복은 마치 영원히 지속될 것처럼 견고해 보였습니다. 주변 사람들은 민준 씨를 성공적인 사업가이자 다정한 남편, 그리고 자상한 아버지로 부러워했고 그의 삶은 아무런 부족함 없이 순탄하게 흘러가는 듯했습니다. 하지만 겉으로는 온전해 보이던 그 행복의 이면에는 민준 씨의 마음속 깊이 자리 잡은 알 수 없는 공허함이 그림자처럼 드리워져 있었습니다. 그는 성공과 가정을 모두 가졌지만 왠지 모르게 채워지지 않는 갈증 같은 것을 느끼고 있었죠. 마치 오랜 시간 잊고 지냈던 욕망이 잠자는 사자처럼 그의 내면에서 서서히 깨어나는 듯했습니다. 그는 때때로 멍하니 창밖을 바라보며 지금껏 자신이 쌓아온 모든 것들이 과연 진정한 행복이었는지 아니면 그저 남들에게 보여주기 위한 허상이었는지 의문을 품곤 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그의 일상에 예측 불가능한 균열이 생겨났습니다. 업무차 방문한 거래처에서 만난 한 여인, 박수진 씨와의 우연한 만남이 바로 그 시작이었죠. 수진 씨는 민준 씨가 지금껏 경험하지 못했던 묘한 매력을 지닌 사람이었습니다. 그녀의 당당하면서도 신비로운 분위기는 민준 씨의 마음을 강하게 흔들었고 그의 잊었던 욕망을 자극하기 시작했습니다. 처음에는 단순한 호기심으로 시작된 관심이었지만 몇 번의 만남과 대화를 통해 그들의 관계는 미묘한 감정의 소용돌이 속으로 빠져들게 됩니다. 그들의 만남은 점점 더 잦아졌고 민준 씨는 자신도 모르게 수진 씨에게 빠져들고 있음을 느꼈습니다. 밤늦게 이어지는 은밀한 메시지들, 가족 몰래 주고받는 짧은 통화들은 그의 평범했던 일상의 짜릿한 긴장감과 동시에 위험한 설렘을 안겨주었죠. 그는 자신에게 주어진 행복한 가정이라는 견고한 성벽에 아주 작은 금이 가고 있음을 직감했지만 이미 시작된 이 금지된 유혹에서 벗어날 힘을 잃어버린 듯했습니다. 그의 마음 속에서는 아내와 아이들에 대한 죄책감과 새로운 욕망 사이에서 끊임없이 갈등이 일어났고 그 미묘한 변화는 행복이라는 견고한 성벽에 아주 작은 금을 내기 시작했습니다.
이 작은 균열은 머지않아 한 가정을 송두리째 무너뜨릴 거대한 파국의 서막이 될 줄은 그 누구도 예상하지 못했겠죠. 민준 씨의 삶은 이제 두 개의 서로 다른 세계로 갈라져 버렸습니다. 한쪽은 평온한 가정을 가장한 모습이었고 다른 한쪽은 박수진 씨와의 은밀한 만남으로 채워진 비밀의 공간이었죠. 그는 이 두 세계 사이에서 위태로운 줄타기를 계속했고 그 과정에서 자신도 모르게 수많은 흔적들을 남기기 시작했습니다. 마치 촘촘하게 짜인 거미줄에 작은 구멍이 생기듯 그의 이중생활에는 서서히 균열이 생겨나고 있었던 겁니다. 가장 먼저 변화를 감지한 이는 그의 아내 혜원 씨였습니다. 밤늦게까지 이어지는 남편의 잦은 야근과 출장, 그리고 언제부턴가 휴대폰을 손에서 놓지 않는 습관할 수 없는 표정으로 깊은 생각에 잠긴 모습들이 그녀의 마음에 작은 의문들을 심어주었죠. 처음엔 그저 업무 스트레스나 피로 때문일 거라고 애써 외면했지만 시간이 지날수록 알 수 없는 불안감은 걷잡을 수 없이 커져만 갔습니다. 사랑하는 남편의 낯선 모습에서 느껴지는 싸늘한 거리감은 혜원 씨의 가슴을 서서히 조여왔죠. 그러던 어느 날 혜원 씨는 우연히 민준 씨의 외투 주머니에서 낯선 영수증 한 장을 발견했습니다. 익숙하지 않은 레스토랑 이름과 두 사람분의 식사 내역, 그리고 주말 날짜가 적힌 그 영수증은 그녀의 의심의 불을 지피는 결정적인 단서가 되고 말았습니다. 그 순간 혜원 씨의 머릿속에는 그동안 애써 외면했던 수많은 퍼즐 조각들이 맞춰지기 시작했고 불길한 진실의 그림자가 그녀를 덮쳤습니다. 심장이 얼어붙는 듯한 차가운 예감과 함께 그녀의 세상은 송두리째 흔들리기 시작했죠. 더 이상 외면할 수 없었던 혜원 씨는 마침내 민준 씨에게 직접적으로 진실을 요구했습니다. 그날 밤 거실에는 무거운 침묵과 함께 팽팽한 긴장감이 흘렀습니다. 혜원 씨의 눈빛에는 배신감과 함께 깊은 상처가 어려 있었고 민준 씨는 자신의 치부가 드러났다는 사실에 당황하며 애써 변명하려 했죠. 하지만 혜원 씨가 내민 증거 앞에서 민준 씨의 거짓말은 더 이상 통하지 않았습니다. 마치 모래성이 파도에 휩쓸려 무너지듯 그의 견고했던 방어벽은 한순간에 허물어져 버렸습니다. 진실이 밝혀지는 순간 그들의 집은 거대한 폭풍에 휩싸인 듯했습니다. 혜원 씨의 분노와 슬픔은 주체할 수 없는 울음으로 터져나왔고 민준 씨는 자신의 잘못이 불러온 파국 앞에서 아무 말도 할 수 없었죠. 그 모든 광경을 지켜보는 아이들의 눈망울에는 혼란과 불안이 가득했습니다. 평소 웃음꽃 피어나던 거실은 이제 차가운 적막만이 감도는 전쟁터가 되어버렸고 아이들은 부모의 격렬한 다툼 속에서 말없이 움츠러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작은 어깨 위로 가족의 불행이 고스란히 내려앉는 듯했죠. 한때 사랑으로 가득했던 그들의 보금자리는 순식간에 산산조각 나버렸습니다. 혜원 씨에게 민준 씨는 더 이상 믿고 의지할 수 있는 남편이 아니었죠. 그녀는 깊은 배신감과 끝없는 절망감에 빠져들었습니다.
결국 혜원 씨는 이 관계를 지속할 수 없다는 결론에 도달했고 차가운 현실을 마주하기 위해 변호사 사무실 문을 두드렸습니다. 변호사가 내민 이혼 소장, 위자료 청구서, 재산 분할 서류들은 행복했던 과거를 무참히 짓밟는 날카로운 비수가 되어 돌아왔습니다. 민준 씨는 그제야 자신이 저지른 돌이킬 수 없는 잘못의 무게를 온몸으로 느끼기 시작했습니다. 순간적인 욕망에 눈이 멀어 가장 소중한 가정을 파괴했다는 죄책감과 후회가 밀려왔죠. 하지만 이미 늦었습니다. 혜원 씨 마음에 새겨진 상처는 너무나 깊었고 아이들에게 남겨진 불안감은 쉽게 치유될 수 없었습니다. 행복했던 가족의 모습은 이제 추억 속에서만 존재할 뿐 현실에는 파괴된 잔해만이 쓸쓸히 남아있을 뿐이었습니다. 이처럼 한 사람의 어긋난 선택은 한 가정을 송두리째 뒤흔들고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의 서막을 알리고 있었. 이처럼 한 사람의 어긋난 선택은 한 가정을 송두리째 뒤흔들고 돌이킬 수 없는 비극의 서막을 알리고 있었죠. 그 비극의 파도는 결국 상간남에게도 거세게 밀려들었습니다. 그가 저지른 행동은 더 이상 개인적인 일탈로만 치부될 수 없었죠. 모든 것이 백일하에 드러나면서 그를 향한 사회의 시선은 싸늘하게 식어갔습니다. 가정은 산산조각 났고 아이들은 깊은 상처를 안은 채 부모의 이혼을 받아들여야 했습니다. 혜원 씨는 가정을 지키기 위해 필사적으로 노력했지만 이미 깨어진 신뢰와 회복 불가능한 관계 앞에서 결국 법의 심판을 구하게 되었습니다. 법정의 공기는 무겁게 가라앉았고 그의 이름은 세간의 입에 오르내리며 비난의 대상이 되었습니다. 언론은 그의 추악한 사생활을 대대적으로 보도했고 그는 순식간에 모든 것을 잃어버린 나락으로 떨어지고 말았죠. 직장에서는 그의 비윤리적인 행실을 더 이상 용납할 수 없다는 판단을 내렸습니다. 한순간에 잘못된 선택이 쌓아 올렸던 명예와 경력을 한꺼번에 무너뜨린 셈이죠. 사회적 지위는 물론 오랫동안 쌓아왔던 인간관계마저 무너져 내렸습니다. 지인들은 등을 돌렸고 사람들의 눈초리에는 경멸과 비난만이 가득했습니다. 그는 이제 혼자였습니다. 모든 것을 잃은 채 텅 빈 공간에 서 있는 외로운 그림자처럼 말이죠. 파괴된 가정의 흔적은 그에게 뼈아픈 현실로 다가왔습니다. 한때 행복으로 가득했던 보금자리는 이제 텅 비어 차가운 침묵만이 감돌았고 벽에 걸려있던 가족사진은 갈갈이 찢겨 나뒹굴었습니다. 그가 가장 소중히 여겼다고 생각했던 가족이라는 울타리가 역설적으로 자신의 그릇된 욕망 때문에 파괴되었다는 사실은 그를 절망의 늪으로 끌어내렸습니다. 모든 것이 허무하게 사라진 그 자리에는 오직 후회와 절망만이 가득했죠. 시간은 흘렀지만 이 비극적인 사건이 남긴 상흔은 쉽게 아물지 않았습니다. 상간남은 모든 것을 잃은 채 쓸쓸히 남겨졌고 그의 뒷모습에서는 깊은 회한과 허무함이 묻어났습니다. 한때 그를 빛나게 했던 모든 것이 사라진 자리에는 차가운 그림자만이 드리워져 있었죠. 그는 자신의 순간적인 욕망이 얼마나 큰 파국을 불러왔는지, 그리고 그 파국이 얼마나 넓고 깊게 번져나갔는지를 뼈저리게 깨달아야 했습니다. 하지만 상처는 비단 그에게만 남은 것이 아니었습니다.
혜원 씨와 아이들은 이 사건으로 인해 생긴 깊은 마음의 골을 메우기 위해 긴 시간을 견뎌야 했습니다. 깨어진 신뢰와 배신감은 쉽게 치유되지 않았고 행복했던 과거의 기억들은 아픔으로 얼룩져 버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들은 작은 노력들을 통해 상처를 극복하고 새로운 삶을 향해 나아가려 애썼습니다. 비록 과거의 상처가 완전히 사라지지는 않겠지만 그들은 스스로를 치유하며 다시 일어설 힘을 찾아야만 했습니다. 이 이야기는 단순히 한 개인의 비극적인 서사를 넘어 우리 사회에서 끊임없이 반복되는 관계의 파괴와 그로 인한 대가에 대해 깊이 성찰하게 만듭니다. 타인의 삶과 행복에 대한 존중이 얼마나 중요한지, 그리고 자신의 선택이 가져올 결과에 대한 책임감이 얼마나 무거운 것인지를 다시 한번 곱씹게 하죠. 우리는 이 이야기를 통해 인간의 욕망이 어디까지 허용될 수 있는지, 그리고 그 욕망의 대가는 결국 누가 치르게 되는지에 대한 질문을 던지게 됩니다. 결국 인간관계의 복잡성과 그 속에 숨겨진 비극은 비단 개인의 영역에만 머물지 않습니다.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여러분의 응원이 제게 큰 힘이 됩니다. 다음 영상에서도 더 유용한 정보를 공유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